진짜 역대급 블로그 자동화 프로그램을 소개할게요. 잠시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AI 블로그 콘텐츠 부스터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하루에 몇십 개 포스팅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혹시 블로그 포스팅 하나 작성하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키워드 선정, 자료조사, 글쓰기, 썸네일 및 이미지 생성 등 몇 시간은 기본이죠. 그런데 이 프로그램은 그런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올인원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특징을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첫째, 다양한 키워드 분석 기능을 이용해서 글감을 찾아서 블로그 포스팅하는 것이 정말 쉬워집니다. 단순히 포스팅 원고 한 개를 생성하는 게 아니라 클릭률이 높은 최적의 위치에 버튼 형태로 링크 박스까지 생성해줍니다. 그 링크 박스에 자신이 원하는 포스팅 링크를 넣거나 작성된 포스팅 원고와 연관된 키워드를 이용해서 추가적인 포스팅을 정말 쉽고 빠르게 생성할 수 있어요. 둘째, SEO에 최적화된 이미지 기능인데요. 썸네일 이미지, 본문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을 요약해서 PPT 같은 요약 카드 이미지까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포스팅 원고에 포함된 모든 이미지는 자동으로 SEO에 최적화된 파일 이름, 저장 형식, 대체 텍스트까지 자동으로 최적화가 됩니다. 셋째, 강력한 미리 보기 에디터 기능입니다. 실제 블로그로 발행된 것처럼 보면서 편집할 수 있어요. 편집하다가 미리 보기를 확인하기 위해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죠. 넷째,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테마를 커스텀해서 사용하기 정말 쉬워요. 테마 관리 탭에 있는 테마 편집 기능에 있어서 복잡한 CSS 편집 없이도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로 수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24시간마다 생성되는 무료 크레딧을 이용해서 무료로 포스팅 원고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AI 블로그 콘텐츠 부스터가 만들어낸 결과물부터 먼저 빠르게 확인해 볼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튜브 영상을 자료로 활용해서 약 5,000자 분량의 글이 자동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썸네일과 섹션별 요약카드 이미지까지 한 번에 생성되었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화면 우측 다운로드 탭을 보시면 생성된 모든 이미지가 검색 엔진 최적화, SEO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파일 이름, 대체 텍스트, 저장 형식까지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죠. 그리고 편집 과정에 추가되는 이미지 역시 자동 최적화됩니다. 더 확실하게 확인해 볼까요? 에디터 화면에 있는 이미지를 더블 클릭해 보세요. 이미지 설정창에 파일 이름과 대체 텍스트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노가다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글의 구조를 보세요. H2, H3 같은 태그를 활용하여 구글과 네이버가 좋아하는 SEO 최적화된 형태로 자동으로 구성합니다. 덕분에 상위 노출에 유리해집니다. 또한 모바일 가독성을 위해 각 문단이 적절한 길이로 자연스럽게 나누어집니다. 검색 엔진은 물론 방문자들이 읽기 편한 구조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 블로그에 발행된 모습 그대로 화면 중앙에서 실시간 편집이 가능합니다. 미리 보기 확인한다고 탭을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디자인 수정도 정말 쉽습니다. HTML, CSS 몰라도 괜찮아요. 테마 관리 탭에서 폰트 크기, 색상 등을 클릭 몇 번으로 바로 변경하고 나만의 스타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작성된 글의 썸네일 문구나 디자인을 바꾸고 싶으세요? 화면 우측 썸네일 탭에서 새로운 썸네일을 생성한 다음 에디터의 삽입 버튼만 누르면 순식간에 교체됩니다. 글의 내용을 요약해주는 인포그래픽 요약 카드도 마찬가지로 인포그래픽 탭을 이용해 새로 생성하면 깔끔하게 교체됩니다. 그리고 수익화의 핵심. 글 중간에 삽입된 프로모션 링크 박스를 더블 클릭해보세요. 쿠팡 파트너스 같은 제휴 링크를 바로 삽입하거나 본문 키워드를 활용해서 추가적인 연관 포스팅 원고를 아주 쉽고 빠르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링크 박스를 더 추가하고 싶을 땐 상단 아이콘이나 내 블로그 탭에서 내 블로그를 등록해두면 언제든 쉽게 삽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프로그램의 핵심 기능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조금 더 상세한 사용법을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핵심 기능을 보여드릴게요. 화면 좌측에 보이는 콘텐츠 벤치마킹 탭입니다. 이 탭은 참고자료 수집에 특화되어 있어요. 사실 완전히 새로운 콘텐츠를 만드는 게 아니라면 특히 정보성 글을 쓸 때는 다른 블로그나 유튜브 영상 등 다양한 자료를 참고할 수밖에 없죠. 가져오려는 블로그 주소를 입력하면 단순히 글 하나만 가져오는 게 아닙니다. 해당 블로그의 전체 글 목록을 쫙 불러와서 어떤 구조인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해주죠. 그리고 포스팅 목록에서 원하는 글을 선택해 가져오기만 하면 콘텐츠 정리 옵션에 맞춰 불필요한 내용들은 알아서 싹 제거해줍니다. 물론 내 입맛에 맞게 세부 설정을 변경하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한마디로 잘 나가는 블로그들의 전략을 그대로 벤치마킹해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수집한 여러 개의 글을 하나로 합쳐서 더 완벽한 퀄리티의 글로 재탄생시키는 종합 분석 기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같은 주제로 작성된 블로그 글 두 개를 선택하고 종합 분석을 실행하면 각 글의 핵심 내용을 추출해서 중복은 제거하고 장점만 모아 완전히 새로운 하나의 고품질 콘텐츠로 재탄생시킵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한지 아시겠죠? 여러 자료를 일일이 읽고 정리할 필요 없이 클릭 한 번으로 최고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핵심 기능, 바로 키워드 분석 탭입니다. 블로그 수익화의 시작은 뭐다? 키워드죠. 그런데 키워드 찾기 정말 막막하지 않으세요? 걱정 마세요. 이 프로그램이 다 해결해 줍니다. 먼저 오늘의 추천 키워드 기능을 보세요. 매일 트렌드에 맞는 인기 키워드를 자동으로 추천해 줍니다. 뭘 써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다음은 자동 완성 키워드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라고 입력하면 다이어트 식단, 다이어트 운동, 다이어트 보조제 등 실제 사람들이 검색하는 키워드를 자동으로 쫙 뽑아줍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이 키워드를 조합해서 포스팅 주제까지 자동으로 만들 수 있어요. 30대 직장인을 위한 다이어트 식단 가이드, 집에서 할 수 있는 다이어트 운동 루틴, 이런 식으로 바로 쓸 수 있는 제목이 뚝딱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연관 검색어 기능. 하나의 키워드를 입력하면 관련된 모든 검색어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덕분에 시리즈 포스팅 아이디어를 무한대로 얻을 수 있죠. 키워드 고민 끝, 이제 글만 쓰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완성된 글을 실제 블로그에 발행하는 방법. 워드프레스 사용자라면 먼저 설정 탭에서 블로그 주소와 애플리케이션 비밀번호만 딱 한 번 등록해두세요. 그 다음 화면 우측 상단에 워드프레스 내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클릭 한 번에 이미지, 썸네일, 본문까지 모든 게 자동으로 워드프레스에 업로드됩니다. 티스토리, 블로그스팟처럼 HTML 코드를 지원하는 블로그는 HTML 코드 복사 버튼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네이버 블로그 사용자라면 미리 보기 화면 복사 기능을 이용하세요. 그리고 블로그 에디터에 붙여넣기만 하면 끝. 이미지 업로드는 더 대박입니다. 복잡하게 다운받고 올릴 필요 없어요. 그냥 drag and drop이면 끝. 물론 한 번에 다운로드도 가능하죠. 하지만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포인트는 뭔지 아세요? 드래그해서 옮겨진 그 이미지 파일 이름까지 SEO에 완벽하게 최적화된 상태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파일 이름 바꾸고 형식 변환하고 그런 귀찮은 노가다 이제 더 이상 안 하셔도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여러분. 지금까지 AI 블로그 콘텐츠 부스터의 핵심 기능들을 간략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콘텐츠 벤치마킹으로 자료 수집, 종합 분석으로 고품질 글 생성, 키워드 분석으로 주제 발굴, SEO 최적화 이미지 자동 생성, 실시간 편집 가능한 미리 보기, 워드프레스, 티스토리, 네이버 발행까지 이 모든 걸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하루에 한 개 쓰던 포스팅, 이제 수십 개의 포스팅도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다운로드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24시간마다 무료 크레딧이 자동 충전되니까 부담 없이 먼저 체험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사용하세요. 라이센스 구입 문의는 앱 내 라이센스 탭에서 개선 요청 및 문의를 통해 신청하시면 빠르게 상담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블로그 성공을 응원합니다.